훈민정음 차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처음에 일산에 만드신다고 했을 때 큰 응원을 드렸지만 한편으로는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. 과연 사람들이 다 모일까. 근데 만드는 과정에서 일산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모든 그 한국어 토스트마스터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참여해 주신 거를 보면서 굉장히 기쁘고 보람을 느꼈습니다. 특별히 우리 김순자 <laughs> 소녀 선생님 수고 많으셨고요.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훈민정음 TM 화이팅!
안녕하세요. 훈민정음 토스트마스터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2016년도 17년도 district director를 맡게 된 김민석이라고 합니다. 오늘 6월 9일 훈민정음 토스트마스터 차터 파티를 한다고 들었는데요. 제가 정말 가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시간이 여의치가 않아서 이번에는 못 가게 됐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못 가지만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라고요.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훈민정음 토스트마스터라는 이름처럼 저희 한국어 토스트마스터의 한국어 클럽으로서 커다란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런 토스트마스터로 거듭나시기를 간절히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훈민정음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훈민정음 토스트마스터 여러분. 제 이름은 노재봉이라고 합니다. 우선 이번 기회로 제 소개를 할 수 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. 훈민정음 토스트마스터가 이번에 차터가 되었는데요. 많은 분께서 열심히 해주셔서 빠른 시일 내에 차터가 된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훈토마의 차터 축하드리고요. 차터된 이 훈토마가 한국어 토마의 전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차터 축하드리고요.
최순우입니다. 차터 축하드려요! 제가 훈민정음이라는 클럽 이름을 처음 딱 들었을 때 와, 질투심이 확 올라오더라고요. 전 저희 모임 이름이 최고인 줄 알았거든요. 나란 말씀이 영어와 달라 내 이를 불쌍히 여겨 한글 클럽을 맹가노니. 훈민정음 토스트마스터즈 응원합니다. 저희도
축하드립니다.